시작!
네, 일단은 전투의 시작은 네, 경공술로부터 시작하죠.
네, 바로 네.
아무래도 거의 모든 클래스가 경공술, 뭐 활강 중에 기습을 하는 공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가 먼저 공격을 맞추면서 선제 공격을 이어가느냐, 이게 강-, 굉장히 중요하고요.
와우. 네. 네. 지금 그쵸. 어 충격파 들어갔고요. 지금 아무래도 기공사님들은 약간 거리를 좀 벌리면서 공격을 하는 게 좀 유리한가요?
네, 뭐 흔히 일단 유행이라고 할 수 있는 입문권사 대신 반격권사를 함으로써 네, 어, 하지만 지금 기공사님께서도 굉장히 충격파 심화를 통해서 공격을 잘 막아내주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컨트롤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그쵸? 네. 어 충격파로 예. 계속 막아 네. 네. 와우. 네네네. 네네네. 아이고.
어, 기습적으로 지금 강타가 들어갔지만 네, 후속타는 들어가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아이고 네. 피하셨습니다. 네. 염화진인가요?
네, 지금 폭발하면서 네, 어, 지금 저, 역시 저항몬이라는 별명답게 지금 저항 상태를 굉장히 잘 활용하고 계신 모습인데요.
빵. 아이고 맞으셨어요. 어 네. 흑복. 네. 네.
아무래도 냉기 계열 공격을 맞다 보니까 갑자기 다가가는 종류의 무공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권사님이 지금 굉장히 어, 고전하시는 것 같습니다.
와우.
그렇다 해도 일단 기공사 클래스 자체가 생명력이 높지 않기 때문에 네, 공격 한 번만 맞게 되더라도 굉장히 생명력이 많이 감소하게 되고요.
그쵸. 네. 아파요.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픕니다. 네.
네, 지금 산사태를 통해서 상태 이상을 걸었지만 역시 기공사 클래스는 여러 개 가지고 있는 이타를 사용해서 안정적으로 벗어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네.
일단은 생명력 양을 보게 되면은 지금 기공사 클래스가 훨씬 적, 좀 적은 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 경기가 힘들 것 같고요.
아 네. 네. 아이고 그렇게 또 극단적으로 표현하시면 안 되죠.
네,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은 네, 결빙공 이후 해빙공을 통해서 빙결 데미지를 주고 네, 이타를 통해서 지금 다리를 묶으려고 했지만 들어가지 않는 모습이었고요.
네. 결빙을 썼고요. 네. 네.
권사 클래스가 지금 반격을 굉장히 자주 적시적소에 사용함으로써 내력을 회복함과 동시에 기공사에게 반격을 시도하고 있고요.
음. 네.
이 공격을 지금 기공사가 충격파 심화를 통해서 막아내면서
네, 아, 경기 끝나네요.
아 네. 말씀드렸